구약의 제사제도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특별히 레위기는 제사제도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첫 다섯 장, 일, 이, 삼, 사, 오 장에는 다섯 가지 제사의 어떤 형태와 그 의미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다섯 가지는 뭡니까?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입니다. 예. 그래서 첫 번째 번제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낮 시간에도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만 이 제사제도 자체는 하나님을 위한 겁니까? 사람을 위한 겁니까? 사람을 위한 겁니다. 어떤 분은 제사를 드리는 거니까 하나님을 위한 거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제사는 사람을 위한 겁니다. 왜 사람을 위한 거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함께 거하시는데 본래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어요. 죄 때문에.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죄 지은 상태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는 다 죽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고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나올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번제라는 제사 제도를 만들어 주시면서 자신의 죄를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 자에게 하나님이 정결하다 인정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번제는 누구를 위한 것이다? 사람을 위한 것인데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이 열리는 것, 그것이 번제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번제는 매해 드렸어야 돼요. 그러니까 한 번 드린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동안에 매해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려야 합니다. 예수께서 신약에 와서 예수께서 친히 번제물이 되셔서 자신을 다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이 열리게 된 겁니다. 그래서 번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을 열어주신 건데 그 번제의 완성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완성되어서 우리가 이제는 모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이 열렸다라는 겁니다. 본래 하나님의 보좌는 사람에게 심판의 보좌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그 앞에 나갈 때는 심판을 받아야 돼요. 선악간의 심판을 받고 그 심판받음으로 말미암아 죄악 가운데 멸망하는 것이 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어주신 길로 나갈 때는 심판의 보좌가 아니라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심판받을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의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것이 번제의 의미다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을 열어주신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소제인데, 소제는 뭐라고 혹시 아십니까? 소제의 의미가 무엇인지 기억하십니까? 예, 소제는 기억하라는 겁니다. <laughs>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여 태워서 향기로운 냄새로 우리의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소제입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날에 우리가 드리는 소제는 기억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하셨던, 내게 해주셨던, 내 삶에 인도하셨던 그 일들을 기억하는 겁니다. 사람은, 이 죄악된 사람은 뭘 기억하냐면 저 사람이 나에게 했던 서운한 것만 기억해요. 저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했던 것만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좋은 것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내 삶이 힘들고 어려웠던 것만 기억합니다. 이게 사람의 본성이에요. 죄악된 본성. 근데 소제를 드리면서 뭘 깨닫냐면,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좋은 것을 많이 주셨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좋은 것을 많이 주셨구나 하고 깨닫는 것, 그것이 소제의 의미입니다. 소제는 기억하며 드리는 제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하신 귀한 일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는 자로 살기를 축복합니다. 소제는 뭐 하는 거라고요? 기억하는 것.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이 내게 하신 일을 기억하는 것처럼 옆에 사람을 향해서도 그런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내게 좋은 일 해줬던 거 제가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한번 얘기해 주세요. 저에게 좋게 했던 거 제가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laughs> 기억하는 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안 좋은 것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선하고 아름다운 것을 기억하는 것, 그것 중요하고요. 하나님이 내게 하셨던, 내 삶에 이루셨던 일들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드릴 소제입니다. 화목제는 뭐라고 했습니까? 화목제는 함께 기뻐하는 겁니다. 한 사람만, 그러니까 누구나 다 드리는 제사가 아닙니다. 화목제는 조금 더 있는 사람이 드릴 수 있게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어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이 아니라 조금 넉넉하고 여유 있는 사람이 그 기쁨을, 감사를 함께 기뻐하는 것, 나눠 먹도록 하셨어요. 그 앞에 제사들은 다 태우고 사람이 가져오지가, 가져올 수가 없어요. 다 태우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어, 화목제는 다 태우는 게 아니라 중요한 걸 태우고 나머지 고기는 함께 먹는 겁니다. 그래서 화목제의 의미는 함께 기뻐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좋은 것 주셨을 때 나만을 위한 것이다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물질을 주셨으면 그 물질 가운데는 어떤 몫이 있어요? 이웃을 위한 몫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절기 때마다 구제를 합니다. 부활절, 맥추감사, 추수감사, 성탄절, 절기헌금은 전액 구제비로 집행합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절기를 기억하라 할 때마다 하나님이 하신 말이 뭐냐면 고아와 객과 과부를 돌아보라. 절기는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절기 때 드리는 그 제사, 소나 양이나 그것을 상하지 않게 혼자서 다 먹을 수 있을까요? 없어요. <laughs> 혼자 다 못 먹습니다. 제일 잘 먹는 길은 뭐예요? 나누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기뻐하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풍요롭게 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 넉넉함을 주셨을 때 그것을 함께 기뻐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속죄제는 정결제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예수 앞에 구원 얻은 우리도 여전히 우리의 삶에는 회개할 일이 있고 여러, 여전히 우리의 삶에는 깨끗해야 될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늘 회개함으로 나가야 함을 이 속죄제는 보여줍니다. 그리고 속건제는 보상제라고 했습니다. 남에게 피해를 안 끼치는 게 중요하지만 혹시 내가 부지 중에 내가 의도적이지 않았는데도 남에게 피해를 끼쳤을 때는 그것을 갚는 겁니다. 이게 속건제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혹시 착각하기를 나는 하나님 앞에만 용서받으면 됐어. 아닙니다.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그 잘못한 나로 말미암아 손해를 입은 그 대상에게 손해를 갚아줘야 됩니다. 오늘 육 장 말씀에는 이제 일, 이, 삼, 사, 오 장의 다섯 가지를 하나씩 말한 후에 이 육 장에서는 그 다섯 가지를 앞에서부터 다시 한번 얘기해 주는데, 다시 한번 얘기하기에 앞서서 속건제의 뒷부분 조금 더 얘기합니다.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이웃에게 피해를 끼쳤는데 내가 피해를 끼쳤을 때 그것을 그냥 넘어가지 말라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본래 물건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십만 원의 피해를 끼쳤다 하면 갚을 때는 얼마를 갚아야 돼요? 오분의 일이면 이만 원을 더해서 십이만 원을 갚는 겁니다. 이거는 사실 내가 남에게 피해 끼친 것을 내가 스스로 인정할 때입니다. 성경의 다른 율법은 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자기가 남에게 피해를 끼쳤는데 스스로 인정하지 않고 끝까지 잡아떼는 사람, 성경은 두 배에서 다섯 배까지 갚으라 이야기합니다. 벌로 갚는 거는 두 배에서 다섯 배까지 갚게 돼 있습니다. 근데 벌로 갚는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깨닫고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인정하고 갚을 때라도 그것을 그냥 주는 것이 아니라 오분의 일을 더해서 갚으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이것을 말해주고 있는 건 뭐냐면 이웃에게 피해 끼치지 말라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의도적이건 의도적이지 않건, 물론 의도적으로 한 그것에 대해서는 두 배에서 다섯 배까지 갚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의도적이지 않게 내가 누군가에게 피해를 끼쳤으면 그건 죄라는 겁니다. 속건제의 의미는 내가 의도적이지 않았지만 남에게 피해를 끼쳤을 때 남에게 피해를 끼쳤으면 그건 죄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분의 일을 더하여 갚으라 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피해를 끼치지 않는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의도적으로 피해를 끼쳤다면 그건 두 배에서 다섯 배의 형벌로 인해서 갚아야 되는 거고요. 의도치 않게 부지중에 혹 실수로라도 남에게 피해를 끼친 건, 아, 내가 모르고 그랬는데 그럴 것이 아니라 내가 모르고 그랬더라도 나의 의도와 관계없이 남에게 피해를 끼쳤다면 그것에 대해서 오분의 일을 더하여 갚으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 의미를 기억하면서 내가 누군가에게 피해를 끼쳤을 때는 그 피해를 보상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은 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과도 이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 누군가 예수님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까? 그랬을 때 예수님이 만약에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 사랑만 얘기했으면 우리가 아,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이구나 생각을 할 텐데 예수님은 두 가지를 얘기하셨어요. 뭘 얘기하셨습니까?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한 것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만 내가 바로 선다고 살 수 있는 것 아닙니다. 어떤 분들이 교회 그 용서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은 용서를 오해해서 남에게 피해를 끼쳐놓고도 나는 하나님 앞에 용서받았어 하고 싹 돌아서 가버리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삭개오도 예수 믿고 나서, 예수 믿고 나서 자기가 남에게 토색한 것이 드러나거든, 토색한 것이 있거든 네 배나 갚겠나이다. 예수님 앞에서 그렇게 고백한 것을 봅니다. 오늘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임을 예수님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남에게 피해를 끼치는 것도 죄라는 것을 인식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죄는 갚아야 되는 빚과 같습니다. 성경이 속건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 본래 물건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보낸다라고 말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무, 무게감을 갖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냐? 더 잘해주지 못해 미안하다 하는 이 마음이 있는 것, 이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내가 그냥 나하고 관계없으면 안 해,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더 잘해줘야 되는데 더 잘해주지 못해 미안하다 하는 마음과 내가 혹시 피해를 끼쳤으면 그 피해 끼친 것을 더 갚겠다 하는 마음을 갖고 사는 것, 이게 그리스도인의 선한 양심인 겁니다. 오늘 여러분, 이웃에 대하여서, 이웃에 대하여 여러분의 몸과 같이 바라기는 이웃에 피해를 끼치는 일이 없이 이웃에게 이익을 끼치는 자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웃을 이롭게 하고 더 좋게 하고 그것이 우리의 삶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혹 부지중에 실수로 내가 의도하지 않게 어떤 피해를 끼쳤다면 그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갚아주려는 자세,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창세기에 보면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할 때 요셉이 한 말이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에 요셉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잘 보세요. 요셉이 그 보디발의 아내를 혹시나 범하는 것은 보디발에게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요셉은 누구에게 죄를 짓는다 생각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께 죄를 짓는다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게 이와 같습니다. 내가 이웃에게 피해를 끼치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것 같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웃에게 갚아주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 그것이 이 속건제의 의미입니다.
그는 또 그 속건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하면서 속건제의 의미에 대해서 성경이 이 앞에 오 장에서부터 오 장에 또 제사장과 지도자들은 더욱더 조심해야 된다 하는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오늘 이웃에게 손해를 끼친 것, 이웃에게 또 어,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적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하는 이런 모든 죄악, 아주 구체적으로 그런 죄악들에 대해서 이것은 죄다, 이것은 죄다, 이웃을 괴롭게 하고 이웃의 것을 또 손해를 끼치는 것, 이것은 죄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웃에게 손해를 끼친 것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것과 같다라는 마음으로 최대한 피해를 끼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어떻게 하면 더 잘 되게 할까 하는 그 마음으로 늘 사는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옆에 한번 얘기해 주세요. 제가 어떻게 더 잘 되게 해드릴까요? 한번 얘기해 주세요. <laughs> 어떻게 더 잘 되게 해드릴까요? 그래서 내 마음의 모든 소원이 뭐냐면 내가 사는 날 동안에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이 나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되길 바라는 것, 나를 만나서 더 잘 되길 바라는 것, 이게 내 마음의 소원이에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나를 만나서 나 따라다니다가 그 인생이 어려워졌다. 이거는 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평생 사는 동안에 여러분 주변에 하나님이 친구를 보내주시고 여러분 주변에 하나님이 이 사람 저 사람을 보내주셨을 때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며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더 잘되게 하고 더 의롭게 하며 더 이롭게 하는데 힘쓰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속건제물 얘기 나오죠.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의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예수님은 자신을 죽여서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우리도 내가 손해를 보고 내가 나를 죽여서 내 옆에 사람들을 더 이롭게 하고 더 유익하게 하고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또 나오기 위해 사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요한일서에서는 이것을 반대로 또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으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눈에 보이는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며 그를 유익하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이웃을 섬길 수 있는 사람, 내가 주께 하듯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우리 옆에 한 번만 더 얘기해 주세요. 제가 당신을 유익하게 하겠습니다. 속건제, 그것이 우리가 속건제를 드리는 삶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 가운데 속건제를 드리는 삶으로 옆에 있는 이웃에게 피해를 끼치는 인생이 아니라 이웃을 더 유익하게 하고 복되게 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을 나누어주며 베풀며 사는 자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